피부를 펴야 인생이 핀다의 저자 강선자입니다. 여러분의 피부를 건강하고 아름다운 피부로 만들어드리기 위해 피부슈타인 채널을 만들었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목을 하도 잡아 떼니까 목주름이 걱정이 되잖아요.
네. 제가 목주름 없어지는 오늘 노하우를 알려드릴 거예요.
네.
다 관리를 한번 받으면 놀라는 게 뭐냐면 목이 길어진다는 얘기를 하세요.
음.
오늘은 정말 쉽거든요. 간단하거든요. 그런데 목의 이 두께가 얇아지면서 목 라인이 너무 예뻐져요.
음.
우리 목은요, 굉장히 얇은 근육이 크게 덮여 있어요. 이 하악턱부터 시작해서 이 상부 근육인 이 대흉근까지 잡고 있어요. 이 목을 덮고 있는 근육이.
음.
그리고 어깨에 이 상부 삼각근 있죠, 팔.
네.
이 삼각근의 상부 라인까지 잡고 있어요. 목 근육이. 엄청 크죠?
네.
그럼 상상해 보세요. 목이 우리가 이 근육이 단축되면 얼굴을 어떻게 해요? 끄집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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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주죠.
어. 처지겠네요.
당연히 이 근육 해결 안 하면 이 얼굴이 계속 흘러내리거나 처지겠죠.
음.
그리고 지금 보면 쇄골 덮고 있잖아요. 쇄골을 해서 어디 근육까지? 이 대흉근의 상부 대흉근까지.
음.
가슴 근육이잖아요. 이 가슴 근육이 말리게 되면 쇄골이 어떻게 돼요? 들리겠죠.
음. 끌어당기려고 하니까.
그렇죠. 당연히.
음.
이게 얼마나 두꺼워지겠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신부님들 특히 있잖아요. 꼭 하셔야 돼요.
드레스 입을 때,
네. 신랑님도 마찬가지예요. 신랑님도 그렇지만 우리 신부님 같은 경우는 여기가 다 나와 있잖아요.
정장 입을 때.
혹시 우리 지금 PD님 같은 경우는요, 거북목 있으시잖아요.
네. 네. 음.
예전보다 목이 좀 짧아진 느낌 안 들어요?
짧아진 느낌이 상대적으로 드는 것 같아요.
그렇죠. 굵어지는 느낌 안 나요?
어.
이게 세월에 의해서 나이 먹어서가 아니라 내가 이런 근육들이 경직되고 단축됐기 때문에 문제가 됐던 거예요.
음. 음.
그러면 이 동작만 잘 따라 하시면요, 정말 환상적인 이 라인이 되는 거예요. 웨딩 라인의 기본이고요. 자, 지금부터 따라해 보실 거예요. 측면으로 살짝 물려서 얘를 늘려만 해도 도움이 돼요.
네.
근데 이것보다 조금 더 효과를 보시기 위해서는 살짝 고개를 45도 살짝 내려서 여기서 이 근육을 쇄골 밑에서 잡으세요.
음.
잡은 상태에서 당기면 어때요?
어.
많이 당겨지죠?
아까보다 훨씬 더.
많이 당겨지죠. 그리고 이렇게 많이 당겨지면 좋아요. 근데 여기만 해도 도움이 돼요. 근데 조금 더 도움이 되는 건데 우리가 10번 해볼 거예요. 입을 다물었다 폈다 할 거예요. 다 잘 고정하셨어요? 자, 따라 하실 거예요.
네.
잘 고정하시고 하나, 둘, 셋, 넷.
아.
열. 이렇게 입을 오므렸다 벌렸다를 하시는 거예요. 자, 이걸 세 세트 하실 거예요. 이렇게 하고요. 거울 한번 직접 봐보시면 이 라인이 훨씬 슬림해진 게 보여요. 바로. 어때요? 라인이?
오오오.
쇄골도 내려간 거 보이시죠?
네.
훨씬 라인이 예뻐졌죠? 이렇게 돼요.
이렇게 즉각 효과가 나타나는 거예요?
네, 즉각 나타나요.
근데 저도 해보면서 느꼈던 건데 여기가 탱탱해지는 느낌이에요.
네. 네. 그죠? 그러면 양쪽 만져보세요. 탄력도가 달라요.
달라요.
맞아요.
이거 진짜 해보십시오. 다릅니다.
네, 달라요. 그리고 댁에서도요, 이 흉쇄유돌근 푸시고 이 광경근을 한쪽만 한번 풀어보세요. 한쪽의 흉쇄유돌근, 한쪽의 광경근을 푸시고 거울을 보고 비교해보세요. 한쪽이 확 내려간 게 보이실 거예요. 자, 한 동작이 더 있어요. 이제 양쪽 푸셨잖아요. 그러면 이제는 정면을 푸신 건데, 자, 이땐 고개를 숙이시고요. 잡으세요. 잡고 이제 내리시고요. 뒤로 꺾는 거예요. 또 똑같이 10회 하실 거예요. 엄청 많이 당겨지지 않나요?
네.
엄청 당겨지고요. 이 동작을 따라해 보시는 거 어떠세요? 목이 굉장히 시원하지 않으세요?
목도 좀 약간 펴진 느낌이 있어요.
네. 그죠?
아, 목이 이리 더 길어지는군요.
그죠? 목 길어지고요. 또 몸도 발라지는 느낌이 나시는 게 정상이에요. 우리가 여기까지 하실 때 어깨 풀어주시고요. 그리고 흉쇄유돌근 해주시고 목에 있는 큰 근육, 광경근을 올려주시면 이 동작만 하셔도요, 예쁜 목에 도움이 됩니다.
저는 목주름이 세월을 피할 수 없다 생각했던 사람 중에 하나거든요.
네. 나이를 가장 많이 보이는 게 사실 목주름이에요. 우리가 목을 보면 안다 그러잖아요, 이 사람의 나이를.
이제 나이를 거꾸로 가겠습니다.
네. 분명히 이렇게 따라하시면 우리가 탄력 있는 근육이 되실 겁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